안녕하세요, 베리드림입니다. 오늘은 제가 바로 전편 영상에서 소개해 드렸던 충전식 분무기에 대해서 현장에서 제가 직접 시연을 해 보면서 그 특징과 분무량이나 또 분무가 되었을 때 미세하게 안개 분사가 되는지 그 사항들에 대해서 정확하니 제가 시험을 한번 해보고 그 특징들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이 충전식 분무기를 제가 며칠 전에 구입을 했는데요. 제가 마침 저희 비가림 하우스 농장에 해조 액비를 엽면 시비할 시기가 되어서 오늘은 그 분무기에 해조 액비를 액비통에 넣고 실질적으로 제가 저희 블루베리 나무들에게 엽면 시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도 사실 이 충전식 분무기라는 것을 처음 구매를 했고 또 사용해 본 적도 없고 오늘이 첫 시연이 될 것 같아서 그 결과가 참 몹시 궁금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도 이 충전식 분무기를 이용해서 분무를 할 때 어떻게 돼가는지 그 장면들을 여러분들도 참고를 해 주시면 충전식 분무기에 대한 특징들에 대해서 많은 도움이 되시리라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러면 제가 직접 시험을 한번 해보고 정확한 테스트 결과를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그리고 여러분들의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해조 액비를 거름망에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거름망에 넣게 되면 거름망에서 제가 설명해 드렸던 이 거름망에서 걸러지기 때문에 이물질들이 액비통 안으로 들어가는 걸 막을 수 있겠죠. 이제 이 40리터 말통에 액비를 혼합한 액을 전체 채웠고요. 지금 저희 요 비가림 하우스 길이가 100m에서 조금 빠지는데 대략적으로 100m 잡고 이 한 길이가 100m이기 때문에 이게 과연 40리터를 해서 어느 정도를 사용하고 또 엽면 시비를 했을 때 그 미세하게 안개 분사로 나가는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희 요 하우스 안에는 수정벌이 어제부터 투여가 돼서 지금 벌들이 날아다니고 있는 상태인데요. 천연 액비이기 때문에 벌과는 전혀 무관함으로 한번 살포를 해 보겠습니다. 지금 충전 배터리 돌아가는 소리도 소음이 약간 나긴 하지만 아주 조용하게 지금 들리고 있는 상태고요. 지금 충전을 돌리고 있습니다. 한번 뿌려 보겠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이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얇은 고압 호스는 안개처럼은 나가지만 멀리까지는 나가는 용도가 아니기 때문에 과수나 과채류에 아주 적당하다고 그랬는데, 중요한 것은 잎에 얼마나 정확하게 살포가 되었는지 지금 여러 가깝게 보시면 이렇게 잎에 정확하니 살포가 지금 돼서 물이 뚝뚝뚝 떨어지게 살포를 하시면 전혀 약 효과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미세하게 안개 형식으로 앉게끔만 살포를 하시는 게 엽면 시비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이 줄은 지금 보니까 50m가 감겨져 있다고 하니까 한번 제가 쭉 가면서 한번 살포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는데, 엽면 시비를 하실 때는 반드시 물이 뚝뚝뚝 떨어지게끔 하시면 안 되고 아주 미세한 입자로 살포하시는 것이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지금 나오는 입자를 봤을 때는 고압 분무기, 일반적으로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고압 분무기와 전혀 큰 차이를 못 느낄 정도의 지금 나오는데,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이 고압선이 얇기 때문에 아주 멀리까지 가는 효과를 나타내는 건 아니라, 수도작 하시는 분들은 기존에 사용하신 노란색 13mm 고압 분무기 선을 쓰시고, 저희처럼 블루베리 농가나 과채류, 과수하신 분들은 굳이 13mm를 사용해서 이 액이 많이 투여가 되는 것을 방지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이렇게 뿌렸어도 제가 설명을 하다가 계속해서 조금씩 많이 투여가 되는데요. 그리고 어느 정도 나갔을 때 한번 감아 볼까요? 감아보는 것도 선이 얇기 때문에 아주 가볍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성분이나 나이 드신 분들이 혼자서 작업하시는데도 기존의 13mm 선과는 많은 차이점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이동식이기 때문에 이렇게 바퀴로 이동을 하시면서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겠고요. 계속해서 한번 살포를 해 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엽면 시비나 충 방제를 위해서 이렇게 분무기를 사용해서 사용하실 때는 가장 키포인트가 안개 분사, 그리고 잎에 너무 많은 액을 투여하지 않는 것이 가장 큰 효과를 낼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에 꼭 엽면 살포를 하실 때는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현재는 꽃이 개화의 단계에 이르러서 이렇게 꽃까지 골고루 뿌려주시면 훨씬 더 좋은 효과가 나오겠죠. 지금 이렇게 살포를 하다가 보니까 물론 기존에 저희 농가들에서 사용했던 고압 분무기보다는 조금 약한 면은 있습니다. 있는데 지금 이렇게 미세하니 안개 분무 형식으로 나가고 있고, 엽면 시비나 또 충 방제를 위해서 충제 사용을 할 때는 전혀 사용하는데 문제가 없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첫째는 40리터를 가지고 지금까지만 보아더라도 상당히 많은 양을 사용할 것 같습니다. 이따가 최종적으로 다 40리터를 어느 정도 쓰는지도 한번 보겠지만, 이렇게 봤을 때 살포의 효과는 전혀 사용하시는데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가볍게 안개 분사 형식으로 분무만 하면 바로 잎이 마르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그렇게 돼야만 정상적인 엽면 시비의 효과가 나오고, 물이 잎에 완전히 젖어서 비 맞은 것처럼 줄줄줄 흐르게 하시면 엽면 시비의 효과는 상당히 떨어진다는 것을 유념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제가 저희 약 100m 되는 길이에 두 줄을 지금 쳐 오고 있는데요. 40리터 한 통을 가지고 상당한 양을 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첫째는 이 줄이 얇기 때문에 정말 가볍습니다. 여러분도 이 제품을 쓰지 않더라도 기존의 고압 분무기에 13mm 고압 호스를 사용하지 마시고 꼭 이렇게 얇은 고압 호스를 사용을 한번 해보시길 권장을 드립니다. 그러면 이렇게 충제약이 되었던 액비가 되었던 그 엽면 12액도 상당히 절감이 되고요. 또 노동력도 정말 50% 이상 절감의 효과를 보실 겁니다. 지금 이렇게 미세하게 친다고 하더라도 시범을 보이다 보니까 조금 더 많이 쳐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저희 하우스 저쪽부터 약 100m를 이 두 줄을 엽면 시비를 했는데요. 지금 약제통에 보면 20리터, 이쪽이 좀 더 좁으니까 대략 한 20리터 정도 사용이 된 것 같습니다. 그러면 지금 20리터를 가지고 100m 두두 개 두 줄을 엽면 시비 또는 살포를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용해 본 결과 나가는 힘은 물론 기존에 우리가 사용하던 고압 분무기보다는 힘은 좀 차이가 나지만 엽면 시비나 충제 방제를 위한 방제 살포를 할 때는 전혀 부족함을 못 느꼈고요. 단지 조금 서운하다면 이 바퀴가 지금 현재는 플라스틱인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가 고무로 형성이 된 그런 재질의 바퀴를 사용하면 조금 더 이 물이 가득 찼을 때 수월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 젊은 남성뿐만이 아니고 나이 드신 분이나 또 여성분들이 농장을 운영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랬을 때 이렇게 사용을 해보니까 불과 20리터의 양 가지고 100m 길이 두 두둑을 사용을 할 정도였고, 또 이 엽면 시비의 효과도 시비 후 계속해서 물이 떨어지는 정도가 아닌 이렇게 바로 마르는 안개 분사 형식으로 충분히 나와서 그 효과는 상당히 만족을 하고 있고, 또 여러분도 한번 사용해 보시는 게 어떻겠는가라는 생각도 듭니다. 편리성과 가벼움, 그리고 이동의 용이성, 그리고 살포를 할 때 충분한 미세 분사 등 바퀴 같은 약간의 단점만 보완이 된다 하면 아주 쓸만하겠고, 40리터를 가지고 100m 길이를 4줄까지 칠 수 있으니까 그 계산을 해 보시면 웬만큼 1000평 정도도 한 두 번 정도만, 두 번 많으면 세 번 정도만 채워서 충분히 시비나 살포가 마무리 될 것 같습니다. 이 제품의 가격은 30만원대 초반대로 인터넷에서 가격 대비를 하셔서 조금 더 저렴한 곳을 골라서 구입하시면 될 것 같고요. 국내산 제품이기 때문에 제가 구입을 했을 때 등록을 해 두면 그 날로부터 1년간 무상으로 AS까지 해준다고 하니까 제가 오늘 전체적으로 사용을 해본 결과 우리 블루베리나 과수 또 과채류를 하시는 분들은 그 가격 또 성능 효과까지 충분히 느끼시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서두에 말씀을 드린 것처럼 수도작 하시는 분, 쉽게 말해서 논농사 하시는 분에게는 맞지 않기 때문에 그 사용하시는 분들의 재배 경작 종류라든가 또 재배 규모라든가 이런 걸 고려하셔서 구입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오늘은 여러분에게 농가들이 반드시 사용하고 있는 고압 분무기 중에서 충전식 고압 분무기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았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여러분도 한번 혹시라도 고압 분무기를 구매를 하시려고 생각하셨던 분들은 어떤 제품이든 간에 충분히 80점 이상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앞으로 이 분무기를 계속해서 이용하게 될 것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신청, 그리고 여러분들의 많은 응원 기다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